영혼을 만족하는 말씀은 재물의 축복이다.
마이크 안 들려요. 마이크 안 들려요.
<laughs> 맨날 목사가 여기 서는 곳인데도 여기만 서면 그렇게 긴장되는가 봐요. <laughs> 자, 영혼을 만족하는 말씀. 그래서 자꾸 말씀, 말씀, 은혜 하면은 재물과 축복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오늘 어, 여덟 가지를 갖다. 자, 여덟 가지를 합니다. 어째 뭐냐 하면 율법은 완전하여, 율법, 율법은, 율법은 완전하여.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여야 돼요. 요거는 말씀 묵상입니다. 이 말씀 묵상입니다. 그래서 여야 돼요. 오늘 공부하고 나면은 영혼을 만족하는 말씀을 묵상하면은 재물의 축복을 받는다니까요. 오래 다 부자 된다니까요. <laughs> 자, 율법을 완전해서 우리 영혼을 소성케 해. 영혼을 소성케 하고. 그렇죠. 이래가지고도 뭐 안 이어주면은 그 참 그건 대책 없네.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자, 따라 해봐야 돼. 한번, 자, 한번, 이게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천지 차이입니다. 자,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하고, 영혼에 만족되는 말씀은
영혼에 만족되는 말씀은 재물의 축복이 있다.
재물의 축복이 있다. 그렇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개가, 아, 증거는 확실하, 증거는 확실하여. 아, 하나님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우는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한다면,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여 영혼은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한다. 그 다음에 교훈은 정직하여 하나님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여, 마음, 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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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교훈 들어가지고 들으니까 마음이 기뻐. 그렇게, 그렇게 마음이 즐거워요. 예수 믿는 사람이 뭐가 마음이 뭐가 기분이 안 좋으면은 그 재미없지요. <laughs> 예수 믿고 교회 나갈 때 제일 그 특징이 굉장히 기쁘다는 겁니다. 신나는, 뭐가 이리 신나고 내가 기분 좋지. 그러니까 이건 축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아멘.
<laughs> 마음을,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오늘 여러분들 공부 마치고 이제 이부 마치고 집에 갈 때 교회 문 나오면서 아 기쁘다 이래.
아멘.
아, 안 기쁘면은 잊어버릴지도 모르니까 억지로 하라니까. 아 기쁘다.
아, 기쁘다.
<laughs> 말씀의 은혜 받아가지고 올해는 큰 재물의 축복을 받겠다.
내 말씀의 은혜를 받아서
말, 저, 저, 말씀의 은혜를 받아서 큰 재물의 축복을 받겠다. 시작. 말씀의 은혜를 받아서 재물의 큰 축복을 받겠다.
말씀의 은혜를 받아서 올해는 큰 재물의 축복을 받겠다. 아멘.
<laughs> 이게 또, 또 그대로예요. 또 그대로. 마음을 기뻐. 그 다음에 이게 계명은 순결하여. 지금 우리, 지금 내가 하는 게 아니면 지금 우리 어렸을 때부터 이, 어, 교회, 각 교회에서 이런, 이거 해가지고 외우고 해가지고 뭐 이래 사 노트 주고 아들 뭐 연필 주고 만년필 주고 뭐 노트 주고 뭐 공책 사주고 다 마르고 닳도록 했던 겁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예수 믿어가 부자 되고 잘 사는 사람들 다 사장된 사람들 다 이런 거 이어가지고 된 사람들이에요. 우리 교인들이 올해 축복을 받을 건데 어떤 축복을 받은 근거를 가질 것인가? 아, 요거 외우면 된다니까.
아멘.
<laughs> 계명을 순하여 눈을 밝히다. 자, 자 제대로 볼, 볼 줄로 믿습니다. 눈을 밝게 하도다. 자, 올해 우리는 제대로 참 뭐가 일이 될 겁니다. 예.
아멘.
자, 그 다음에 이제 몇 줄을 가지고 축복과 상급을, 상급과 상급을 받는 축복과 축복과 상급을 받는 은혜입니다. 축복과 상급 은혜가 다 일, 삼, 오, 칠. 자, 많이 다 하시고 딱 열 개만 딱 씁니다. <laughs> 자, 뭐, 요즘 간단하지, 뭐, 이거, 이거. 자, 그래서, 어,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 예배 드리고, 뭐, 어떤, 어떤, 뭐, 하나님 교회에서 행사하는 거, 교회에서 하는 거 치고 구질구질한 거죠. 지저분한 게 하나도 없어요. 깔끔해. 하나님의 거는 깔끔해. 어, 어디 우중충한 게 없어. 아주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다는 거예요. 아주 말끔해, 깨끗해. 어디가? <laughs> 자, 경외하는 도는 삼 학년까지는 그는 이제 그 유치부니까 그 이제 봐주는 건데 사 학년 올라가면 안 봐줘요. <laughs> 그건 초등부라. 일, 이, 삼하고 삼, 사, 사, 오, 육하고는 달라요. 사 학년 올라가면 이제 상당히 좀 책임감 있게 해야 돼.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아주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어떤 행사, 예배라든지 뭐 어떤 부흥회라든지 어떤, 어떤 종교 의식과 행사, 그런 절기 같은 거 깔끔해요. 정결해. 아주, 아주 정결하고 오래도록 간다는 거예요. 그거는 어, 지금 뭐 육천 년 전부터 창세기 때부터 그 저 이스라엘이 출애굽해가지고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을 때 그때부터 지금까지, 지금까지 육천 년 이상 그대로 하나도 변함없이 똑 그대로 딱 온다니까. 자, 우리 그 뭐 일평생 사는 거 한 뭐 육십 년, 칠십 년, 아니, 칠십, 팔십 년 사는 거, 그게 가지고 그것도 제대로 못 맞춰가지고 틀리면 안 되지. 우리는 제대로 깔끔하게 정결하게 잘 백 퍼센트 완벽하게 해낼 줄로 믿습니다. 경외하는 도는 저기 영원까지 이르고 규례는 확실하여 규례라는 것은 여러 가지 어떤, 어떤 그런 그 법칙, 원칙, 하나의 어떤 행사 어떤 법칙이나 원칙 같은 그 규례지요. 규례는 확실하다는 거예요. 확실하고 다 의로우니, 다 의롭다는 겁니다. 다 옳다는 겁니다. 아, 그거는 이상하다. 그거는 안 좋다. 그거는 다 옳다는, 의롭다, 의롭다는 것은 다 옳다는 겁니다. 다 의로우니 금고 많은 정금보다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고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이게 꿀, 꿀하고 송이꿀하고 뭐가 다르냐 하면 그 꿀은 그, 그, 그 벌집 안에 있어 꿀을 갖다 갖다 놔가지고 꿀은 그냥 꿀 그대로 그 꿀단지, 그 이제 양봉 꿀단지 그, 그, 그 꿀이고, 송이꿀은 그 나무 잎에다 꿀을 갖다 이래놔 그, 그 꿀이가 꿀이 또 살, 설탕 가루처럼 이렇게 뭉쳐져가 있어요. 꿀이 아니고 물이 아니고 액체가 아니고 고체로 돼 있어요. 송이꿀은 고체로 돼 있어요. 그 소, 소나무 잎에, 소나무 잎에다가 꿀을 갖다 해놨는데 안 흘러내리고 그대로 또 고체로 그대로 딱 있다니까. 우리가 그걸 막 뜯어가 이렇게 먹고 이런 이렇게 했다니까. 그리고 그 송이꿀이고, 이런 꿀은 이제 액체로 된 거, 질을 흐르는 거, 그, 그 꿀이고, 꿀과 송이꿀보다 꿀 다르고 송이꿀 다릅니다. 꿀과 송이꿀 어느 게 더 다르냐? 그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하여튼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주의 종이 이로 경계를 받고, 야, 이거 대단하다. 내가 꼭 이렇게 해야 돼. 주의 종이, 주의 종이 이로 경계를 받고 주의 종이, 주의 종이 냅니다. 이제 우리, 우리 다 주의 종들이야. 하나님 종들이야. 그래요. 아, 주의 종이, 그 종의 개념은 상전에 말해드리니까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 종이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주, 다 주의 종이라 그래요. 알죠? 주의 종이 이로 경계를 받고, 아, 이거, 이걸 갖다가, 이걸 갖다가 우리가 교훈을 받고, 경계를 받고, 이렇게 하라는 걸 딱 우리가 지시를 받고, 경계를 받고, 지킴으로 상이 크다. 상을 받는데 지켜야 된다. 지킴으로 상이 크니다. 다 된 거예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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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많이 할 것도 없어. 뭐, 이 정도 하면 참 많이 한 겁니다. 자, 이 정도, 이게 좀 잘 안 하는 것도 새 것도 내일 다음 주부터 새 거 가지고 하고. 자, 이제 한번 쫙 읽고, 어리, 어리 쫙 한번, 어리 쫙 한번 읽고, 제가, 자, 여기 이제 이걸 갖다 여기까지 내하고 같이 나란히 읽어 내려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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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솟음케 하고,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계명은 성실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자, 그 다음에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혼까지 이르고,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솔꿀보다 더 달도다. 주의 종이 이로 경계를 받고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올해, 올해 큰 상 받았다니까.
아멘.
아, 다 부자 돼가지고 막 팔짝 얹힐 줄로 믿습니다.
아멘.
<laughs>